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2월 4주차의 증시 일정에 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오늘 화요일 시장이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살짝은 늦은 감이 있지만 특히나 이번 주 일정들은 좀 계속해서 반복돼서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월요일부터 출발해 볼게요. 월요일 날 전공의들의 집단 사직에 따라서 의료 관련주들 또 시장에 주목을 받았었죠. 관련한 종목군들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그리고 또 이러한 전공의들의 의료 사직에 관해서는 계속해서 언론에서도 보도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주의 깊게 살펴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하루빨리 이런 문제들이 좀 해결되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월요일 날 또 로봇 관련한 일정들도 있었습니다. 정부에서 첨단 로봇 핵심 기술 연구 지원을 하겠다라는 소식들 시장에 전해지기도 했었죠. 화요일인 오늘은 사실 특별한 이제 일정적인 이슈들은 없었고요. 바로 수요일로 넘어가 볼게요. 수요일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목요일 새벽에 있을 예정이기 때문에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한미반도체, HPSP, 가온칩스와 같은 그러한 종목군들 여러분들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희토류 관련한 이슈도 있습니다. 미국의 마이크 갤러거가 이제 대만을 방문하면서 관련 사업에 관해서 좀 논의를 할 것으로 현재 내다보고 있기 때문에 희토류 관련한 종목군들도 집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목요일로 넘어가겠습니다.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이제 거시경제의 가장 큰 빅 이슈라고 할 수 있는 FOMC 의사록도 현재 기다리고 있는 시점이고요. 양자 암호 관련주들도 반짝 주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산자부에서 양자기술 공동기술위원회를 통해서 국제 표준 주도 기반을 마련하겠다라는 그러한 이슈들이 또 시장에 발표가 됐어요. 그래서 관련해서 양자 암호 또 양자컴퓨터 관련주들이 또 반짝 주목받을 수 있다라는 부분들도 염두해 두시고요. 관련주들도 표기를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비만치료제 관련한 이슈가 또 있습니다. 비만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노보노디스크가 미국에서 아시아 첫 위고비를 출시한다라는 그러한 소식들이 일정적으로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비만 치료 관련한 종목군들도 같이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금요일에 이제 신규 상장하는 종목이 있습니다. 코셈과 이에이트가 코스닥 신규 상장을 한다라는 부분들도 여러분들 집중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TSMC 관련한 이슈들도 있는데 TSMC 구마모토 공장 준공식이 있기 때문에 또 반도체 관련해서 이슈가 좀 될 수 있다라는 부분들도 같이 기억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도 바쁜 일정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거시경제적인 일정들도 있고 개별 종목군들에 관한 일정들도 있을 텐데요. 언제까지나 여러분들이 또 좋은 타이밍에 굉장히 집중하셔서 투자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정보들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저는 또 금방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